와, 롯데월드다!
얘들아, 내가 우리 뚜아뚜지 생일날 해준 것도 없고 엄마 아빠가 너희 생일을 까먹은 거를 정말 미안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아빠가 이 롯데월드를 통째로 빌렸습니다.
예!
아, 뚜빠.
아,
아, 통째로 빌리니 그냥 선물을 해주는 게 낫지 않았을까?
아, 이거 여기 지금 우리밖에 없거든?
사랑해요.
우리 전 재산 털어야 되는 거 아닌가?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근데 나 나만 믿어. 어? 얘들아, 들어가자.
어, 어, 그, 어.
여기, 여기는 우리밖에 없어 지금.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돼.
진짜?
자,
예!
나 진짜 너무 해보고 싶은 거 있었는데 사실 사람들 많아서 못했거든?
아, 아, 아. 뭐? 아, 교복.
어, 우리끼리 있으니까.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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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와!
예, 교복 입어. 오늘 교복 입고 놀자.
<laughs> 아, 좀 부끄부끄한데.
짠짠짠. 무슨, 무슨 교복 입을까?
음.
등등등등등.
교복?
어.
오, 교복을 입었어.
어, 아,
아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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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미안해.
뭐
근데 여자,
왜?
하는 거야?
여자, 여자 교복 입었어. 미안해.
아,
짠. 어, 이거다. 어, 이거 입어야 되겠다. 아, 고딩으로 돌아간 것 같아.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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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자, 얘들아, 빨리, 빨리 입고 오세요.
다 입었나요?
뚜맘이 안 입어.
네.
어, 나 너무 다 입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아이, 대충, 대충 입어.
비켜봐, 뚜아야.
알겠어.
자, 됐나요?
가자!
네.
자, 가자. 자, 어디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가자.
아빠 정장 입은 것 같다.
이제, 어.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이쪽으로 올라가야 돼.
나만 너무 머리가 튀는데?
자, 에스컬레이터 타고 여기, 자, 에스컬레이터 뛰지 마! 뛰지 마!
<laughs>
우와! 왜, 왜, 뭔데 그래?
에스컬레이터 뛰, 야, 올라가자, 올라가자. 에이, 우리밖에 없는데 뭐.
예!
와, 롯데월드다!
와!
와.
뭐부터 탈까?
우리밖에 없어. 우리밖에 없어, 우리밖에 없어.
좀 이상하다.
여긴 누구지?
좀 무섭지 않아?
어?
우리밖에 없으니까 좀 이상해.
아이, 뭐가 무서워, 이 사람아. 자.
좀, 좀 어둡다.
우와, 위에 천장 봐.
근데 우리 왜 밤에 왔어?
우와.
어?
우리 왜 밤에 왔어?
지금 시간이, 어? 그, 여덟 시거든? 여기 오른쪽 밑에 보이지? 일곱 시 오십 분이야. 지금은, 어, 낮에는 너무 비싸서 못 빌리고, 밤에 빌렸어.
아, 더 좋아.
아.
이게 더 좋아.
어, 어.
사람 별로 없으니까.
발자 스릴 넘치잖아?
근데 직원들은 그대로 세팅해달라고 했으니까 걱정 마.
진짜? 그럼
어, 어.
대박.
우리, 하, 우리 얼마나 놀 수 있어?
와.
아빠 부자야?
아빠 부자는 아니고, 어?
스케이트부터 타면 안 돼?
안 돼, 무슨 스케이트야.
아이, 무슨 스케이트야.
아.
나 따라와봐.
나 진짜 좋아하는 거 있는데. 그거 먼저 타자.
뭐? 뭐?
캐리비안에, 아니야, 캐리비안 애들.
나 후름라이드 타고 싶어.
그래, 후름라이드 타러 가자.
오케이.
짜짜짜짜짜짜짜짜.
어딘지 알아?
아니?
후름라이드 저기 있다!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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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로 와.
어, 직원 아저씨들 우리 때문에. 아, 진짜.
여기 있잖아. 자.
아, 이거야?
와, 대기시간 영 분.
오, 대박.
아무도 없음.
이런 적 처음이야.
예!
예!
근데 이게 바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영.
자, 일단, 잠깐만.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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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 안 탔어.
아, 너희 둘이, 나.
뭐야?
아, 내려, 내려. 아, 점,
왜?
어,
왜?
점프가 없어.
어?
어?
뭐?
어, 어, 세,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오, 됐다!
와, 대박.
아, 왜 하필 내가 맨 앞인 거야?
와!
<laughs> 나 무서운데.
와!
여기 사진 찍히는 거 알지?
나 처음 타봐.
어?
처음 타봐.
여기 사진 찍히는 거 알지? 다들?
아, 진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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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대박, 대박. 어, 나 울 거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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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떡하지, 나.
우와. 얘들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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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우와. <laughs> 어,
싫어하는.
어, 뭐야?
옆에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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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어.
오,
어, 무서워.
오,
아, 진짜 무서워.
어, 나 진짜 나 심장이 두근두근거려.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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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야, 자.
나 무서운 거 못하는데. 특, 특히 뚜지 무서운 거 못하는데 어떡하지?
쓰리.
으아.
어, 아직 아니네. 아니네. <laughs> 자, 갑니다.
어떡해. 오.
자, 사진 찍힙니다.
오오오, 내려가자.
쓰리, 투, 원.
우와. 아, 아!
야! 오, 오, 오,
와. 와, 대박.
우와!
깜짝이야.
와, 진짜.
오, 잠깐만요!
어, 어.
아니야!
이제 진짜다!
와.
오!
와, 대박.
우와, 대박.
와, 와, 진짜 재밌다.
와, 대기 시간 영 분에 이게 바로 자본주의의 맛.
당연하지.
대박.
근데 얘들아, 내가 뭐 하나 얘기 안 했거든?
응. 응.
미안한데 내가 돈이 없어서
응.
어?
삼십 분만 빌렸어.
어?
왜?
<laughs> 그래서 삼십 분 후에 우리 나가야 해.
뭐라고?
삼십 분 동안 우리 진짜 많이 타야 돼.
어, 그럼 간식은 언제 먹어?
아, 삼십 분 동안 다 해결해야 돼.
삼십 분?
어, 자, 달려! 나가자!
예.
빰빰빰빰빰빰.
어, 안 돼! 너 다시 찾아온대?
빰빰빰빰빰.
뚜아야!
아, 내 또, 빨리, 저 바이킹 타러 간다.
아, 가자. <laughs> 버려!
바이킹, 바이킹, 바이킹!
<laughs> 버려, 버려, 버려!
어, 여기, 여기 아닌 것 같아, 길이.
아, 여기 맞아.
어.
안
<laughs>
아, 아!
돼요! 안 돼! 나 못 탔어!
오!
안
아,
우와, 우와,
돼!
뚜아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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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우와!
오.
오!
만세해야 되는 거 알지?
와! 뚜지야! 눈 떠, 눈 떠, 눈 떠, 눈 떠!
우와, 눈 떴어, 눈 떴어! 우와!
야! 오, 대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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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일로 와. 가자.
어, 자, 가자!
아, 너무 무서웠어.
자, 그 다음에는 청룡열차?
응? 청룡열차!
야, 회전목마 한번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왜 나 꼈어, 바이킹이. 어떡해?
어.
응?
<laughs> 버려, 버려!
아니, 안, 안 나가지는데? 큰일 났네.
안녕.
우리 이십 분밖에 안 남았어. 뚜만 미안해.
<laughs> 안 돼.
버려! 가자, 얘들아. 어, 간다. <laughs> 뚜만 혼자 탄다.
아, 어떡해!
<laughs> 잠깐만.
<laughs>
뚜지가 좋아하는 저 커피잔 타는 거 저기 있는데. <laughs> 저, 여기, 여기, 여기.
어디?
그게 진짜 제일 토 나와.
여기 있잖아.
맞아, 나 그거 싫어해.
회전바구니.
가자!
회전바구니 있잖아. <laughs> 와!
가자! <laughs> 돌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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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기! 돌리기, 와!
예!
아, 토 나와!
예!
어, 나 이거 못하겠어. 어, 나 안 탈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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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나와. 어우.
어, 나 돌아, 나, 나 돌아갈래, 나 돌아갈래.
자, 그렇게 때리시면 어떡해요? <laughs> 뚜지야! 뚜지 괜찮니? 너 토해!
어머, 어머. 토 안 나오는데.
일로 나와! 뚜지야, 가자!
으아! 아빠!
<laughs> 뚜지야! <laughs> 제발.
아빠!
뚜지야!
아빠!
너, 아!
아빠!
어, 진- 야, 우리 회전목마 앞에서 사진 한번 찍자.
그래, 나 갈게, 글로.
어. 어. 자, 일로 와봐. 교복 입고, 사- 교복 입었으니까 사진 한번 찍자.
여기 어디야?
이야.
야, 우리 이제 십오 분 남았어. 빨리 와. 자, 사진 찍을게요.
아유, 자.
다 쓰세요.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사진 한번 찍어요.
어, 핫도그 뭐야?
어, <laughs> 혼자만 먹기야?
아, 근데 좀, 좀 출출해가지고.
어? 자, 앞에 보여, 앞에 봐야지.
<laughs>
앞에 봐야지, 뚜아.
자,
뚜아 앞에 봐야지.
나?
어.
음.
나,
자, 아니, 어, 저, 저 뚜맘 이거 하나, 둘, 셋. 찰칵. 아, 좋았어요. 자, 그리고 이제 얘들아, 어? 월드를 누르고 매직 아일랜드로 와.
응.
월드가 없는데.
밖에 나오니까 좋지?
응.
너무 좋다.
야, 한층 시원하다, 야.
어? 여기 밖에 봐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이 벚꽃길 봐봐.
이야. 어?
와, 진짜 멋있다.
우와, 보고기 진짜.
얘들아, 참고로 우리 지금 십, 십이 분 남았어. 빨리.
어?
아, 그러면 그냥 안에서 놀았어야 되는 거 아닐까?
빠왕 빠왕. 어, 자이로드롭이다.
어, 자유로드롭 타자, 빨리.
아, 싫은데.
와, 자이로드롭.
잠깐만, 우리 여기서, 예, photo spot, photo spot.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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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진 찍다가 끝나는 거 아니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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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니, 아빠 사진 언제까지 찍어?
어, 포토 스팟. 빨리 서, 빨리 서, 빨리, 빨리 서, 여기.
너무 멀리서 찍는 거 아니야?
그래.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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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서, 빨리.
우리 개미 똥구멍처럼 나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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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아니, 여기서 찍어.
왜? 아, 그래?
안 나오잖아.
자, 자, 하나, 하나, 둘, 아니, 하나, 둘, 셋.
찰칵!
어, 우리 지금 따라한 것처럼 한 번만 더 찍자. 다 같이 대신에 다 같이 점프하는 거야.
어?
하나, 둘, 셋 하면.
어, 하나, 둘, 셋.
둘, 셋,
에이, 안 맞아, 안 맞아.
<laughs> 하나, 하나, 둘, 셋.
그렇게 뜨면 어떡해. 자.
찰칵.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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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 가, 그냥 가. 아이, 진짜.
됐어, 됐어, 됐어.
아!
그냥 가.
자이로드롭!
어, 자이로드롭, 자이로드롭 어디야? 나 모르는데?
아, 혹시 자이로드롭
여기야!
어.
떨어질 때 토해도 되나요?
네.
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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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
자이로드롭 어디야? 또 알아?
여기야!
어디 갔어, 쟤?
그래?
우리 아틀란티스.
여기 있어! 자이로드롭! 일로 와!
오, 있다.
그게 자이로드롭이야?
어, 써있잖아, 자이로드롭.
나 못, 나 못한, 나 못한 거야, 그럼 이거?
뚜지 어딨어, 뚜지?
뚜지 어딨어, 뚜지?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뚜아 버려! 우리 시간 없어. 빨리 와.
수아 진짜 무서운 거 탔다.
아, 빨리 와!
가고 있어!
얘 왜 이렇게 느려?
어디 갔어?
아니.
얘들아, 각자, 각, 같이 앉아.
우리 왜 교복은 사라졌어?
어, 나오면, 나오면 사라지나 봐, 교복이.
오.
어디 앉을 거야? 빨리 앉아.
어디 앉아, 어디 앉아.
같이 앉자, 얘들아.
여기 앉자. 풍경 보이는 곳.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서 뚜지? 어, 어떡해, 어떡해.
야, 어.
빨리, 빨리, 빨리.
어, 옆에 앉았다.
오케이!
어!
어, 어! 아, 안 돼!
우와!
우와, 대박.
저기요, 난 이 실제로 타본 적도 없어요. <laughs>
나도 돼.
우와, 우와, 잠깐만요.
Oh my God.
우와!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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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 이거 지금 두 번째 타는 거야.
와! 뚜맘 실제로 타봤지?
무서워.
엄청 울었어요.
와! 안 돼! 밑에 보지 마, 얘들아!
아, 그래도 한번 봐봐.
어, 아,
이쁘다. 아, 롯데월드 이렇게 이뻤나요?
우와! 아직도 멀었어, 올라가는 거!
어디?
뚜지야!
아빠!
자, 이거 진짜 삼 일 카운트
우와!
Oh my God.
해야 돼.
에이, 어떡해!
나 그냥 안 보이는데?
살려줘!
밑에가 안 보여.
자,
아!
어.
삼, 이, 일.
으아!
아!
오, 오, 아, 씨.
어머, 뭐야?
무서워.
나 튕겨서 나왔어.
어머, <laughs> 뚜맘!
나 튕겨서 나왔어.
어, 심장 떨어진 줄 알았네. 오.
뚜지 빨리 와.
나왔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나 또 했잖아.
어, 뚜아야!
빨리 닦어. 어, 우리 있잖아.
너 이거 한 번, 너 이거 한 번 더 탈래? 아니면 딴 거 탈래?
우리 이거만 타, 아, 여기 한번 들어가 보는 거 어때?
우와! 어, 우와, 재밌겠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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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좀비.
아니, 아니, 싫은데.
좀비.
좀비.
가자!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New 로, 아, now loading.
어, 이게 뭐야?
딴 데로 가는 건가 봐!
아, 정말? <laughs>
아니야, 딴 데 아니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귀신의 집 같은 거 그런 건가 봐.
아, 유령의 집이잖아! 아, 진짜.
아!
어, 왜 무섭지?
어, 뒤에 좀비 온다! 아, 뭐야, 이거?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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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떡해. 아, 아, 나 말고.
아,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우와!
또 되나?
어, 어떡해. 어!
어, 나 죽었어!
아!
나 죽었어!
<laughs> 아니, 아니, 뭔데, 이게?
뭐야, 이거?
어, 뭐야?
잠깐만, 나, 나한테 뚜맘 마누라라고 뜨는데? <laughs>
어? 어, 어, 소리 봐.
아, 어떻게 아니, 귀신의 집이 왜 이렇게 리얼하게 만들어놨어?
으아,
올라가자, 뚜맘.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죽었다!
이게 뭐야, 이게? 우리 시간도 얼마 없는데.
어머, 뭐야?
어, 어!
뭐야?
뭐, 키가 있어야 되나봐.
무서워. 뚜지야!
아니야, 아니야, 오면 안 돼, 뚜아야.
에? 어딨어?
아, 내가 이래서 유령의 집을 싫어해.
아, 여기 왜 오자고 한 거야?
그냥 있길래. 시간이 옆으로 얼마 안 남았다며.
Oh my God.
아, 이제 오 분,
좀비들 다 나한테 오고 있어, 어떡해!
지금 오 분밖에 안 남았다고! 아이, 진짜. 아, 놀이기구 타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뚜빠, 내 옆으로 가. 나 무섭단 말이야.
얘들아, 그냥 우리 물리고 탈락하자.
근데 물리고 탈락해도 어차피 다시 일로 와.
진짜?
어!
어.
자, 얘들아, 시간 끝났어. 아, 진짜, 네 엄마는.
엄마, 엄마 죽었다!
아, 진짜, 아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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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스케이트 못 탔는데!
아, 진짜, 뚜맘이 거기 들어가자고 해가지고 시간 다 끝났잖아. 아, 진짜.
근데 엄마가 못 나왔네?
아, 뚜맘 알아서 오라 그래. 아, 가자, 우리 집에.
아, 엄마 좀비한테
가자.
여기 지하철, 지하철로, 지하철로 가자.
잡아먹혀나봐.
자, 어, 그래, 잠시, 어.
지하철 여기 있어. 잠실, 잠실.
다음에 다시 오자, 우리.
그래.